오늘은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말씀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경기도 가평에 아침 고요 수목원이라고 있습니다. 한 이 년 전에 거기를 다녀왔는데요. 거기에는 소나무가 뭐 여러 좋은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아주 아름답고 한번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저도 가서 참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놨구나 이래 봤는데, 거기에 소나무가 아주 특이한 소나무가 있어요. 소나무가 이렇게 확 꺾어졌죠. 어, 이 소나무인데요. 예, 전문가들, 나무 전문가들 얘기에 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자라다가 확 꺾어지고 또 다시 꺾어지고 이렇게 할 때 나무로서는 굉장히 고통이래요. 고통인데 이 나무가 이렇게 꺾어지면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겠어요? 얼마나 힘쓰겠어요? 이렇게 꺾어지는 과정에서 굉장하게 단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단단해진대요. 제가 이거, 어, 울릉도에 가서 찍은 사진을 아는데 여기도 나무가 꺾어졌고 또 여기 나무에도 또 꺾어지고 꺾어지고 이렇게 했어요. 자라다가 쭉쭉 나무는 쭉쭉 뻗어 올라가기를 원할 텐데 확 꺾이듯이 이렇게 꺾어지고 또, 또 자라다 또 확 꺾이는 이런 시련을 겪은 나무가 뿌리도 단단하게, 그리고 그 나무가 굉장히 단단해진, 웬만한 악조건에서는 죽지 않고 단단하게 살아남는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어봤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도 살아갈 때에 온 집안 식구들이 평안하고 즐겁고 꽃길만 다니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온실 안에 있는 화초는 약하죠. 근데 저 광야에서 자란 꽃은 굉장히 강하게 강해지잖아요. 천둥도 맞고 뭐 비도 맞고 태풍도 맞고 이러면서 자라면 그 나무는 뿌리가 단단하게 강해지는 것처럼, 온실 안에 있는 화초는 연약한 것처럼 우리 인생이, 인생을 살아갈 때에도 때로는 질병으로 고통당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가족, 사랑하는 가족의 사별로 인해서 또 우리가 큰 아픔을 겪기도 하고, 사업 부도라든지 또는 사기를 당한다든지 심한 어떤 좌절과 역경을 만날 때가 있고, 또 때때로는 주변에 보면 이혼이라고 하는 아픔을 겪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 어떤 사람은 절망해서 뭐 삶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그런 역경을 잘 이겨내야 됩니다. 이 나무가 자라면서 확 꺾여졌다가 또 꺾여졌다가 이렇게 해서 단단한 나무로 자라고 작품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연단과 훈련과 특별한 어떤 고난을 겪게 하실 때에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고요. 요셉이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양을 치면서 죽이나 끓여 뭐 우유나 짜먹고 하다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해서 경제를 배우고 정치범수에 가서 종신직으로 무기수로 있으면서 정치를 배우게 해서 총리로 이렇게 하나님이 귀하게 써주셨잖아요. 복음 전하는 사람 써주셨잖아요. 모세도 어머니 품에서, 요게벳 품에서 잘 자라기를 바랬지만 바로 공주의 아들 왕궁에 들어가서 특수훈련을 받게 해서 출애굽 과정에서 귀하게 모세오경 기록하게 쓰시려고 하나님 그렇게 연단하셨잖아요. 다윗도 그렇게 연단했고요. 욥도 그랬고, 성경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은 고난 안 당하고 역경 안 당하고 온실 안에 화초처럼 쓰임받은 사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있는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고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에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됐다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러잖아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하나님이 아시나니 그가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서 나올 것이라, 쓰임받을 것이라, 순금같이 정금같이 귀하게 쓰임받을 것이라. 욥이 그렇게 믿음 고백했는데 그대로 되었었잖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에 보면요, 우리가 이 보배를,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이 보배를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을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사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사방으로 우겨 사임을 당해도 우겨 사여지지 않는데요. 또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데 왜? 주님이 알고 계시고 함께 하시니까 박해를 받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뜨림 당해도 망하지 않는 것은 예수 생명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예수님의 배경이 있잖아요. 하나님 배경이 있잖아요. 보좌의 배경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난을 잘 이겨내셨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되어지고요. 이 나무가 이렇게 확 꺾여지는 아픔이 있었지만 그 꺾여짐을 통해서 굉장한 멋있는 나무가 됐잖아요. 그냥 뭐 나무 쭉쭉 뻗어 있는 것보다 이런 게 얼마나 작품이 됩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을 확대해서 액자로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너무 의미를 주는 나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이런 연단과 훈련이 내게 있다 할지라도 나는 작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연단, 고난, 역경 잘 믿음으로 이겨내셔서 하나님 앞에 순금같이 쓰임 받으시고요, 정금같이 쓰임 받으시고 인생 작품을 남기는 멋진 하나님의 전도자로, 중직자로, 또 목회자로 쓰임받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